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큘라입니다. 오늘은 탈출맵을 할 거예요. 혼자입니다. 자, 오늘은 바이골렘님의 숲속의 골렘 이 리마스터 버전으로 일 점 일이 점 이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되게 어렸을 때 재밌게 했던 생각이 나서 오늘 한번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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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었어. 아, 정말 위험한 꿈이었어. 적당히 말을 듣지 않아서 이게 큰일 나는 꿈을 꿨다고. 신비한 미로 보인다. 뭐하는 미로일까? 그러게, 뭐하는 미로지 이건? 아, 너무 수상한데 이건? 이 미로 속에는 무기와 갑옷이 숨겨져 있습니다. 배경에 보이는 문양과 미로는 일치합니다. 주황색 부분에 아이템이 있어요. 지금 뭔 소리지? 배경에 보인, 잠깐만. 배경에 보이는 문양과 미로는 일치한다? 일단 가보자. 아, 음, 골렘이 왜 위험에 처했다고 하는 거지? 뭔데 우리를 도와, 우리 보고 도와달라는 걸까? 이상하단 말이야.
어, 갑옷을 발견했다. 대장장이 철 레깅스. 다이아몬드 원석은 위에 좀 넣어놓을게요. 아니다. 들어가 이제. 일반다. 좋아. 얘 한번 다 뒤져보자, 그러면. 상자 같은 거 한번 다 뒤져보고 싶은걸? 어, 여기 갑옷이다. 갑옷을 발견했다. 빠밤. 어, 또, 길 어디 있어? 어, 막혀있다, 여기. 음, 또 어디에 길일까? 갑옷과 무기가 숨겨져 있댔잖아. 그러니까 아직 세 개 정도가 더 있을 거란 말이지. 어, 길 더 있다. 어, 근데 길 되게 어지러워. 여기 어디야? 어. 띠용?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빠르게 가능했어요. So, 오케이. 방송 중에는 팔로우 리액션이나 후원 리액션 크게 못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씨, 나, 나 여기 아까 왔던 길 같은데? 나, 나 아까 여기 왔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어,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야? 어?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어라? 어, 일단 여기로 가보자, 다시. 어, 어, 여기 왔던 데고? 여기로 가야 되나? 어, 어, 이것도 치명적인 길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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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여기 왔던 데인데? 어, 여기 아까 지나갔잖아. 어, 여기 어디야? 여긴가? 어, 또 막혀있네. 어, 상자다. 대장장의 금검, 무기를 발견했다. 골렘 대장장이가 만들었다고 하는 금으로 된 검. 주로 사용할, 아, 이건 그냥, 뭐구나. 원석. 근데 왜 우리가 이런 게 필요하지? 뭐랑 싸워야 되나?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난 평화를 사랑한다고. 폭력은 폭력만 나을 뿐이야. 그러니까, 어, 어, 탈출구다. 어, 잠깐만. 갑옷이 두 개밖에 없다고? 더 있을 거야. 더 찾아보자. 그렇지. 어, 무게 또 있는데? 골렘 대장님이 만들었던, 어, 똑같은 거네. 아, 일단 또 들자. 템파밍은 중요합니다. 템파밍 다 하고 가겠습니다. 어, 어, 다 됐을 거예요. 절대 다시 들어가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 어, 나오자. 어, 탈출했어. 미러 아이템 전부 모아야 문, 아. 쓰... 그러다 대충 가요. 음, 다 모아야 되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태초가기도 전에 다 모아야 한다는 사실 알아버렸어. 아, 또 태초갈 것 같은데? 아니겠지? 아니야. 난 그런 정도의 길치가 아니야. 어, 어, 아까 여기 왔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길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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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 찾, 찾고 있어. 씨. 어, 어, 어디야? 어, 어, 어디? 어, 아씨, 아씨, 못 찾는 줄 알았어. 여기 어디야, 씨. 여기 어디야? 어, 왜 이렇게 커, 미로? 미로 되게 넓은데, 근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난 가지 않아. 태아 따위 가지 않아요, 근데. 어, 잠깐만, 여기 아까 왔었는데? 어, 어, 아씨, 또 있는 거야. 젠장. 으아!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나 다 둘러보고 있는 것 같은데, 완전, 진짜로. 벽에 붙어서 갈 수 있는 다 가보자. 슉슉슉. 어, 찾아. 이거 보자. 태양장이 철투구, 골렘 대장장이가 만들었다고 하는 철로 된 투구. 오케이, 갑옷 하나만. 갑옷 하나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아니야, 아니야, 태양 아니야. 난, 나는 템을 다 찾고 돌아갈 거야. 얼마 남지 않았다고. 잠깐만. 근데, 어, 잠깐만요. 다시 갑시다. 나 어디서 왔냐? 야, 나 어디서 왔지? 어, 어, 이걸 이렇게 우연히 문이 열렸다. 나이스. 아, 이거지. 크, 또 이제 어디로 돌아가지? 아니야, 난 금방 찾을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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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뭔 소리야. 나는 또 돌아갈 거야. 아, 잠깐, 아, 씨. 아, 여기 어디야? 아니, 일부러 돌아가려고 해도 못하겠어. 씨, 야, 나 같은 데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나 아까부터 같은 데야. 아까, 아, 야, 어, 야, 씨. 어, 여기로 가야 된다. 아, 씨, 여기 아니야. 여기야. 어디야? 어디야? 잠깐만. 진짜 어디야? 어, 어, 아까 왔던 데 같은데, 여기 기분 탓인가?
아니겠지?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아, 또 대충 할 것 같은데. 아니겠지? 아니야. 난 그런 정도의 김치가 아니야. 어, 신비한 미로가 보인다. 뭐하는 미로일까? 어, 정말 신기한걸? 숲속이 보인다. 숲속의 미로. 이 미로 속에는 무기와 갑옷이 숨겨져 있다. 배, 배경에 보이는 문양과 미로는 일치한다. 주황색 부분에 아이템이 있습니다. 오, 좋아. 한번 들어가 볼까? 근데 이상하게 템을 다 찾는 느낌인걸? 어, 이상하게 템은 다, 다 있는 느낌이야. 아, 기분 탓인가? 좋아, 일단 빨리 이 미로를 나가보자. 어, <laughs> 어, 분명 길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어, 여기로 내려가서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맞겠지. 여기로 가서 여기 갖고 이렇게 가면은 길이 있다? 와, 정말 대단한 걸 한 번에 찾아버렸어. 가자. 이곳이 골렘의 마을인가? 숲속에 이런 곳이 있었더니. 좋아. 대단한걸? 오, 신기한걸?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어. 아, 맞아. 가자. 아, 이러고 가면 되겠다. 에이, 많이 맞다. 상당히 아름답네요. 저는 구름을 끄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상자다. 대장장의 묘지, 다이아몬드 원석, 묘지와 함정. 함정이 있다고 하네. 브금 상황도 적당하죠? 브금이 너무 큰 것 같은데 약간. 어, 뭐야. 어서 오시게 인간. 내 옆에 보이는 저곳은 원래 골렘들의 묘지였지만 돌킨의 영향으로 두 묘지 중 한 묘지가 함정이 되어버렸다네. 올바른 길로 간다면 자네에게 도움이 될 것이고 함정으로 간다면 목숨을 보장할 수 없지. 하지만 걱정 말게. 묘지 앞에 있는 골렘들이 힌트를 줄 거야. 음, 돌킨이. 이 옆에 묘지는 대장장이 두 명의 묘지였다고 한다네. 함정으로 변한 쪽은 검을 만들었다고 하더군. 문제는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어. 그들이 만든 검과 갑옷을 찾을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내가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가자. 오케이. 적당하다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시간을 밤으로 바꿉니다. 스폰 모드 설정합니다. 얍. 아, 시간 자자. 달콤한 꿈. 잘했다. 스폰 모드 설정하고 낮으로 바꾸고 책을 다 넣어놓을게요. 일단은. 좋아, 가보자. 워골렘. 워골렘을 처치하려면 상자를 처치요? 잘못 들었나? 워골렘을 물리쳤다. 어, 다행이다. 싸우는 건 줄 알았어. 내가 평화로운 방밖에 준비를 안 했단 말이지. 대장장이 여기에 잠들다. 대장장이 묘지로 가는 길.
대장장이 여기에 잠들다. 대장장이 묘지로 가는 길. 아, 두 명이 죽었댔으니까. 일단은 오른쪽으로 먼저 가보자. 묘지에서 아이템을 얻었다면 나가자. 아니야, 나 묘지에서 아이템 못 얻었어. 어... 어, 뒤에 뭐 있다. 힌트! 함정으로 검한 묘지는 검을 만들던 대장장이 묘지다. 묘지로 가는 길 바닥에는 금과 철이 새겨져 있다. 금과 철, 저기 있잖아. 거, 금, 그니까 갑옷을 만든 대장, 검을 만든 사람이 함정이랬으니까 금색은 저거고 철은 요거겠죠? 여기로 가자. 그러니까 난 여기를 생각해. 가자. 정답이다. 난 똑똑해. 유적의 열쇠. 산 중턱에 있는 유적의 문을 열 수 있다고 알려진 열쇠. 그리고 다이아몬드 원석 열 개. 어, 나 못 나가는 줄 알았잖아. 정답. 원래 이랬나? 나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내가 열여섯, 내가 중학교 때 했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여기서 아이템을 얻었다면 나가자. 재밌게 했던 기억은 있어. 예술가의 묘지, 다이아몬드 원석. 두 번째 묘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묘지는 예술가 두 명의 묘지였다고 하더군요. 함정으로 변한 쪽의 벽화가 살짝 달라졌다고 합니다. 묘지 위에 달린 벽화를 잘 관찰하세요. 아, 지금 나 계속 묘지 탐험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가보자. <clears throat> 음. 아, 죽을 때 대비해서 이거 저 스폰포인트 전환하는 거구나. 원본 벽화, 이 벽화와 다른 쪽이 함정이다. 뭐야, 이거 왠지 상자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야. 예술가, 여기에 잠들다. 예술가의 묘지로 가는 길. 음. 똑같은 길이죠? 아, 잠깐만, 이런 엔딩곡이 틀어지면 안 돼. 어, 한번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보자. 아, 저기 다르다. 어, 금방 찾네. 님들도 봤죠? 구름 다른 거? 가자. 자, 나 물 좀 먹자. 아, 좋네. 정답이다. 유적의 열쇠를 또 얻었어요. 어, 같은 유적의 열쇠구나, 이게. 가자, 가자. 야.
묘지에서 아이템을 얻었다면 나가자. 나갑시다. 위인의 묘지, 다이아몬드 원석 또 들어오고. 세 번째 묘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묘지는 위인 두 명의 묘지였다고 하더군요. 위인의 묘지에는 석상이 같이 있는데 이 석상은 존경하는 위인 쪽을 본다고 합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함정으로 변한 묘지는 석상이 바라보는 개수가 더 적다고 합니다. 어... 오케이. 이 석상들은 꼭 어딘가를 쳐다보는 것만 같다. 이 석상의 눈을 어디로 바라보는 걸까? 어... 저는 묘지가 여기랑 저기죠? <clears throat> 보자 보자. 여기로 오는 것부터 찾아볼게요. 일단 하나 둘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지금 여기랑 여기랑 동접이잖아. 같은, 같은, 같은 개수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하나 둘 같은데? 하나 둘 하나. 여기가 더 적네. 여기가 더 적네. 그러니까 여기로 가면 되겠다. 여기가 정답입니다. <laughs> 석상이 <laughs> 어 약간 기사라고 하는데 그런 것 치고는 상당히 귀엽네요. 활을 얻었네요. 뭐지? 활을 또 쏴야 되나 봐. 언젠가 쏴야 되나봐, 활을. 이렇게 두고 가자. 가자. 아, 아꼈다. 정답이다. 오신 분들 반가워요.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중에 팔로우나 후원 리액션을 크게 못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여기로 뒤, <laughs> 여기서 스스로 죽음을 자처하러 가네. 잠깐만. 저기로 가자. 아, 좋아, 좋아. 음, 모험 탐험이라 상당히 재밌는데요, 님들? 다이아몬드 얻었어. 워골렘을 물리쳤다. 아, 얻었다면 나가자. 워골렘은 그냥 뭐하는 애일까? 좀 궁금한걸? 화가의 묘지, 다이아몬드 원석. 아, 잠깐만, 안돼. 명작은 버릴 수 없지. 네 번째 묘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묘지는 화가 두 명이 묘지였다고 하더군요. 역시 함정으로 변한 쪽의 변화, 벽화가 살짝 달라졌다고 합니다. 문제는 화가가 벽화를 그림으로 뒤덮어 함정인 걸 숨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밝혀지는 법이죠. 활과 화살을 가져가세요. 음, 그래서 활과 화살을 주는 거구만. 어렵지 않지? 어, 아, 맞아. 에, 어렵지 않네요. 네 칸밖에 없으니까 아주 껌입니다. 이런 거 한 발 한 발로 다 끝내줘야지.
야! 잠깐만, 일단 확인부터 하자. 혹시 여기에 다른 게 있을 수 있잖아. 어... 어, 여기 틀렸다. 봐봐, 이렇게 미리 한번 보는 게 낫다니까? 화가 여기 잠들라. 화가 여기로 가는 게. 그걸 쫓아가면 되겠다. 일단은 스폰 포인트 설정하고 책 다 넣자. 검은 빼놓고 가자! 어, 여기 틀린 거 아니지? 막. 그럼 좀 슬플 것 같은데? 어, 정답이다. 다이아몬드 챙기고, 호박! 평범한 호박이다. 어딘가 쓸 데가 있지 않을까? 쓸 데가 있겠죠? 가자. 네 얼굴. 오신 분들 반가워요. 빨리 좀 감사하겠습니다. 오, 묘지에서 아이템을 얻었다면 나가자. 산의 기둥, 다이아몬드 원석. 어, 모든 묘지를 헤쳐나오셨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저기 보이는 산 위로 올라가시면 저희들이 장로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산의 기둥을 타고 올라가는 걸 추천합니다. 기둥? 기둥이었지? 일단은 저 멀리 우물이 보인다. 우물 한번 가보자. 이거를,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이거를 많이 얻어야 되는데, 아예 팔로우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팔로우나 후원 리액션 크게 못해드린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뭐하는 우물일까? 좀 궁금하네요. 그래도 닉네임을 읽어드리는 게 얘기 때문에 고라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니? 보너스 스테이지 점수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아니? 이런 유적을 찾았다고? 뭐야, 근데 <clears throat> 죽을 수도 있다는 것 같은데? 뭐 일단 오신 분들 반가워요. 빨리 좀 감사하겠습니다. 장치를 작동시킨다. 아이씨, 아, 으, 갑옷, 으, 갑옷. 잠깐만, 이거 외워서 가야 되네. 사라지는구나. 아, 아파. 아씨, 빨리 꺼져라. 어, 아, 이거 다 막혀있네. 어, 불 왜 이렇게 오래가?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소소초킴, 네, 영호님. 아지. 어, 뭐야. 아, 계속 발동되네? 진짜 한 턴 다시 기다려야 돼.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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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한번 작동을 다시 시켜보자. 아, 그냥 기다려야 되네. 오신 분들 반가워요. 빨리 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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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됐다. 얘 올라올 거예요. 가자. 흐아! 흐아! 아, 여기 아니야. 아, 아, 여기 또 아니야. 아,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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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와 주세요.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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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생각보다 어렵군. 강적인걸? 아니야, 어렵지 않아. 깰 수 있어.
아, 씨. 아, 아, 아. 이 팀 외우자. 이 팀 외우자. 오케이, 많이 외웠어. 아, 정말 많이 외웠다. 외워서 가는 거구나. 이렇게, 이, 이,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길대로 따라가는 것 같은데, 그냥. 잠깐만, 이거 좀 늦었는데? 야! 야! 어디지? 하! 하! 어디야? 하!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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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비 좀. 아, 야, 좀만 천천히 가봐. 야! 아, 점점, 점점 멀어진다. 야, 이번엔 반이 나갔어. 시작이 반이란 말도 있잖아. 잠깐만, 너무 빨리 졌는데? 어, 됐다. 잠깐만, 아씨. 잠깐만, 여기 아니야. 아씨, 야, 여기 아니야. 이게 우리를 지켜줬어. 아, 역시 난 골렘을 믿어. 제사의 벽. 난 지금까지 골렘의 숲이라는 게임을 하는 중이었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게임이 엄청 말았다. 히든 엔딩, 버그에 걸리다. 오호호, 버그에 걸렸다? 어, 히든 엔딩 찾았네요. 오, 점수 있다. 나이스. 자, 수상해. 이런 거 다 한번 껴봐야 돼. 뭐 없겠지 여기도? 아, 뭐지? 분명 꽤나 이렇게 몸이 뜨거운 거 같지? 어. 자, 잠깐만, 야. 야. 아. 어, 이, 이걸 어떡하지? 어이쿠! 여기 다이아 곡괭이가 있잖아. 아니, 정말 우연인걸? 아, 정말 다행이야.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잠깐, 잠깐만. 안 먹어? 아!
가자. 오, 어, 뭐야, 뭐야. 어, 어, 돌아왔어. 어, 아유, 작은 우물에서 뭔가, 아, 돈을 잃은 느낌이 기분 탓이겠지? 좋아, 좋아. 다시, 다, 다, 다시 가자. 다, 다, 다시 가자. 아, 좋아, 좋아. 골렘의 비밀을 한번 풀어보러 가자. 응, 가볼까요? 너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워골렘 또 있다. 워골렘을 처리한다. 어, 또 뭐 열리는 소리 났는데 방금? 그치? 어디서 난 거지? 어디로 가야 할까? 어, 어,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음, 아, 아무래도 없어. 무슨 소리야. 산의 기둥. 아, 산의 기둥을 따르면 된다. 맞아, 맞아. 아, 저 점프맵이구나. 아, 점프맵은 금방 깹니다.